오늘 붙임머리 하러 가요. 한 여기 정도까지 할 것 같은데 아직 확실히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될라나 이게 약간 머리가. 아무튼 다녀올게요.
지금 나와서 가고 있는데 오늘도 에어팟을 까먹었어요. 그리고 감기여가지고 힘드네요. 교회 갔다가 오늘 시부야 가서 붙임머리 아까도 말했지만 하러 갈 거예요.
시부야 도착했어요. 우선은 에크스테이지 <laughs> 가볼게요.
明るくなります。
なんか一回黒染めしたんですけど。
この辺とかがはい、つけていきますね。
あ、はい。
で、つけていきますね。
はい。
大丈夫ですか？
はい。
はい。どうします？
長さどうしよう。
あ、それだったら別に毛先今ちょっとひょろひょろしてるから、ここだけ切ったりとかするだけ。
はい。
そしたらカットして巻いていきますね。ストレートの時は、あ、でも大丈夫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오, 완전 잘 된 것 같아. <laughs> 그치? 너도 진짜 잘 됐어. 너 사진 찍어도 되지?
大丈夫ですか？
지금 이거 <laughs> 뭐지? 머리 했는데 <laughs> 애들이 막 저보고 일본인 같대요. 근데 너무 완전 진짜 제 머리 같고, 아 지금 흥분해서 막 또 막 그러는데 너무 잘 됐어요. 아 너무 행복해요. 우선 식당에 가서 마저 찍도록 할게요. 아 나 옷 좀 보게. 아파요. 가자.
저희 막 아무데나 돌아다니다가 어디 6층에, 역 근처 6층에 있는 중국집에 들어왔어요. 맛이 어떨지 모르겠지만. 티가 사진으로 보는 건 잘 모르겠는데 잘 안 나고 앞으로 근데 고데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가 문제지. 제 머리
인정. 내 말이 그 말이야.
못 마심. 오, 만두 나왔는데 이게 1,000엔인데 맛있어 보인다. 야, 이거 뭐야?
이게 부추 마요.
오, 신기해. 만두.
뭐가 간장이지?
간장?
こちらもよく混ぜてから。
야,
생각했던 게 아니네.
에? 이게 뭐야?
아, 요거 잘 섞어갖고 됐다.
야, 나 깜짝 놀랐어.
나도.
아, 뭐 볶음밥 시킨 줄 알고 시켰는데 이게 뭔 날벼락이야.
볶음밥이라며 차.
<laughs> 아, 나 제대로 안 봤어, 메뉴를.
장난하나. 아니야, 봤는데 이거랑
우선 먹어볼게요.
숟가락 왜 이렇게 커?
이거를 먹는 거야?
존나 어이없어.
이거를 덜어 먹는 거 아니야? 만두도 별로고. 어때? 별로야? 아, 망했다.
무슨 맛이야?
맛의 차이를 모르겠어. 아, 이게 너무 맛 설명 좀 해줄래?
그냥 다시마 맛?
얘가 막 날 따라오네. 지금 먹고 나왔는데 아, 진짜 맛도 1도 없고 막 벌레도 엄청 많고 막 괜히 더러운 것 같고 기분이 안 좋아요.
토할 것 같아요.
지금 H&M에 잠깐 들어왔어요. 제가 산 옷이 막 있네요. 같은 무늬의 옷. 예쁜 옷이 많아 보이기 때문에 구경을 하러 갈게요.
지금 H&M 다 구경하고 아무것도 구매하지 않은 채로 나가고 있어요. 예쁜 게 참 많았지만 돈이 없는 관계로 그냥 나왔어요. 참았다기보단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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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샀지. 대박. 이제 뭐야. 이제 집 가려고요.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요. 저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3% 남았는데 슈퍼 가서 제가 지금 엊그제 샴푸를 바꿨는데 그 샴푸가 안 된대요. 유분기가 많아서. 그래가지고 지금 마트 가갖고 다른 추천해주신 샴푸 사고 집에 갈게요. 우선 배터리가 없으니까. 끌게요. 지금 집에 와서 옷 갈아입었는데 아까 그 미용실? 붙임머리 거기서 추천해주신 샴푸가 이거였어요. 메리토? 이 샴푸랑 그래서 컨디셔너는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샀어요. 이거 두 개 사고 이게 되게 맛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먹으려고 이렇게 샀어요. 그 붙임머리 관리하는 법 알려주셨는데.
그냥 머리는 뭐라 해야 되지? 이런 유분기 없는 그 막 데미지 케어 이런 거 말고 그냥 이런 샴푸? 이런 추천해준 샴푸로 감고 머리 말리고 잘 건조 드라이 끝까지 잘 한 다음에 고데기 꼭 하기. 그거랑 잘 때는 이렇게 이거 뭐더라? 갑자기 한국말 까먹었어. 이렇게 뭐지? 아, 뭐더라? 이거 따코! 양쪽으로 이렇게 양갈래로 닦고 자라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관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저는 실로 붙였거든요. 이런 스티커 같은 걸로 붙였는데 일본은 실이 더 비싼데 한국은 그 뭐야 이렇게 스티커보다는 직접 이렇게 손으로 닦는 게 더 비싸더라고 하더라고요. 오늘 은정이도 한국에서 했는데 저는 이거 뭐 일본은 뭐 몇십 개 이렇게 해갖고 저는 이거 90개 붙였어요. 90개 붙여가지고 얼마더라? 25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샴푸까지. 샴푸가 15,000원이었어요. 근데 저는 대만족. <laughs>